안녕. <laughs> 오늘은 이제 남원여고랑 이제
가려고 기차를 탔어요.
네, 남원여고를 가려고 기차를 탔는데
사실 전주역에서 인트로 찍으려 했는데 늦어가지고 여기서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찍게 되었는데
매우 설레요. 지금 남원 오랜만에 가고 기차도 오랜만에 타는 거여가지고 굉장히 너무 설레고 좋고 이제 애들끼리 마주 가고 있는데 기분이 굉장히 별로네요.
잘 하고 와야 되는데. 안녕. 자, 민수씨.
네.
아, 저희 네.
남원을 갑니다. 동해가 혼자 앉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넷넷씩 앉았습니다.
뒤에도 공연팀인가요?
네, 그때 금발 아저씨.
금발 아저씨.
금발 아저씨 혼자 앉았어요.
동해형 혼자예요.
카메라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혼자 앉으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자기가 또 혼자면
레전드.
이따 봐, 유바.
뭐 유바? 유바는 아 유바 아, 유튜브.
<laughs> 유바.
사실 예전부터 계속 이상한 말 걸러야겠어.
유방.
막 이러고.
이거 언제요?
아 근데 잘 나온대 오늘.
원해요? 하나 줘요 제 거?
아니요, 괜찮아요.
아 지금은 이제 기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다들 많이 졸린가 봐요.
못 가요.
여기 감성을 타시고 있고 <laughs> 여기 또 자고 있고 <laughs> 노래 없는데 감성 타고 여기는 이제 다 막 피곤해서 다 저러고 계셔요. 왜 저런지 모르겠다. 자 이제 남원역으로 도착을 해서 남원역에 도착을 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했습니다.
예. 근데 뭔가 눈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눈이 오는
지금 알았어.
하나씩 맞았어요.
하나씩 맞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서둘러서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빨리 지금 계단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뭐요?
뭐래요?
저희 어디 가죠? 남원역으로. 아. 갑니다.
남원역에서 남원역으로 출발! 하나, 둘, 셋! 저희가 순간이동으로 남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출발!
도착했습니다.
남원여고.
남원여 오빠 보여주면. 남원여고.
빠빠빠빠빠빠빠. 예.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생각이 안 나요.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이거 편집? <laughs> 항상 이거 편집할 때 요즘 편집 감성하면은 아 해주면 이게 앞에 아 써주잖아.
아 맞아요.
아 아니 아
맞아 그거.
수지형 거 해줘라 여기에다가. 시작.
아.
약간 이런 거지.
아니 형. 와. 남원여고에 왔으니까 남원여고 사행시 하나 둘 셋 남. 이거 편집? <laughs>
지금은 다들 준비하고 있어요. 머리도 만지고 의상도 갈아입고.
머리 좀.
머리 만지고 있어요.
화장실 어딨어요?
아니 밖에 나가면 있어.
밖에 나가서.
Hey yo, come on baby. Yeah. Yo.
Hey 지지.
Hey yo, come on baby.
지도비 말하게.
아,
어우.
오케이.
지도비 손 안 올려?
손 안 올려?
누구 들어갔어? 자, 얘들아. 설레고 만큼 해주고 기대 선생님들이
오케이. 이제 봤네 저거. 아 진짜 이제
말해줘. 들어가.
가보자고.
가보자고.
자, 오케이.
선생님들이랑 물론 학생들 다 우리 많이 기대하고 있으니까 늘 하던 대로 하고 실수해도
맞아요. 네.
프로페셔널 하니까.
실수해도 프로페셔널 하니까 늘 하던 대로 하고
늘 하던 대로.
빡 줘서 그냥.
여고니까
그래서 위로 올려요, 아래로 내려요?
바지 터지게. 화이팅.
뮤즈 위로. 하나.
시작.
뮤즈 뮤즈 화이팅!
자, 이제 공연을 하러 갑니다.
야, 세연아.
네?
그치. 이거 우리 마지막에 인사하고 같이 사람들이랑 사진 찍고
좋아요.
좋죠.
저 인터뷰 같은 거 안 해요?
자, 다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남원여고 짱!
짱! 예!
자, 이제 빨리 갈까요? 네, 다음은 사대북으로 갑니다. 바이바이. 자, 이제 사대를 빨리 가려고 택시를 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대에서 만나봅시다. 자, 이제 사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 학교인 영생고 강당으로 갈 건데 한번 가볼게요. 도대체 뭐가 좋아? 이렇게 찍었거든. 아!
누나, 저는 적당히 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나 가만히 찍고 있었는데 누나가 돌았잖아요. 이쁘게 나와요, 누나. 맞죠? 이쁘게 나오잖아요. 왜요? 맞죠?
아니.
맞잖아요.
아니야, 골판이 동그래서 안 돼.
아닌데.
거야, 내 거, 내 선물.
누나 뭐 먹을 거예요? 딱 골라요.
제일 큰 거.
자, 이제 공연하러 가요. 맨날 저래요. 여러분들 앞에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앞에 한번 보실까요? 이한 씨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하이요.
안녕. 자,
빠이요.
이제 곧 있으면 공연하러 들어가요.
여기 어디?
여기는
전주사대.
자, 좀 이따 봐요.
5, 6, 7, 8, down, up, down, up, 맞아요.
up, down. 뭐야, 뭐야.
자, 이제 공연 다 끝났어요.
해가 졌어요.
아, 공연 다 끝나가지고 아, 두탕이었는데 아, 너무 힘들었어요.
넣어주세요.
세니로그 쓰러졌어요.
아,
이 둘이 쓰러졌어요.
둘이 아주 지랄 연명을 했어요, 아주 그냥.
쓰러졌어요.
아유, 아주 그냥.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잘 마무리해서 호응 많이 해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둘이 교통사고 났어요, 아주 그냥.
빠빠이. 4대 부보. 예.